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보건행정 담당하고 있는 김희영입니다. 제가 맨 처음에 이제 7급을 받고 병원 생활을 먼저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시립병원에 있을 때는 제가 간호사니까 별일 없이 그냥 쑥 지나갔다가 병원 생활 7년 만에 이제 보건소로 가게 된 거죠. 보건소에 딱 가자마자 제일 먼저 맡았던 게 7급이기 때문에 주사급이기 때문에 제가 행정일을 받게 됐어요. 생각해보세요. 병원 생활하다가 갑자기 행정이라는 걸 하게 돼서 뭔 소리인지 잘 모르겠거든. 그래서 이제 하는데 계장님 왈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저 아무것도 안 했어요. <laughs> 자, 계장님 왈. 자, 공문서를 작성해서 이걸 수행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공문서 어떻게 작성해요? 그랬더니 한심하다는 듯이 하여튼 거기 작년 거 한번 봐봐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이제 작년 거 보니까 그대로 있더라고요. 항상 행정이라는 게 반복이 되는 건 아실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여러분 딱 가서 잘 모르겠다. 작년 건 뒤져보면 돼요. 작년 거 분명히 안 버리고 있을 겁니다. 버리면 이게 법에 걸리게끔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처음부터 계속 훑어보는 거야. 그럼 매돌 달에 뭐 하게끔 돼 있고 매돌 달에 뭐 하게끔 돼 있고 스케줄이 항상 똑같게 반복이 돼요. 그럼 그걸 찾아서 그대로 했어요. 진짜 문구 하나 안 틀리고 그러니까 월만 바꿨어. 시간, 월. 이렇게. 그러니까 2018년인데 올해 18년이면 17년 거를 18년을 슬쩍 바꾸고 이렇게 해서 했습니다. 그랬더니 계장님이 공문서 좀 쓸 줄 아는데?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자, 그런데 저보고 그래요. 화장실 갔다 와서 밑 닦고 안 닦고 이러는 거예요. 대놓고. 그래서 화장실 가서 대놓고 밑 닦죠. 그랬더니 왜 공문서는 안 닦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공문서 끝에 뭐를 써야지만 밑을 닦은 거랑 똑같다. 뭐뭐 합니다. 라고 딱 끊고 끝에 가서 끝자. 끝자를 꼭 써야 밑을 닦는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자는 밑도 안 닦나 봐 이렇게 얘기를 하셔서 꼭 끝자를 쓰셔야 돼. 끝자를 쓰면 아, 꼭 마무리하고 나온 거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는 이제 문제가 수행을 하라는 거예요. 수행? 수행이 뭐지? 그냥 아무 생각도 못했어요. 그러고 나서 공문서 이렇게 결제해서 맡아갖고 그거를 그냥 내 서랍에다 떡하니 집어넣고 나 오늘 칭찬받았어. 그래서 막 이렇게 신나게 있었어요. 정말 아무 생각 없이 일주일 지난 거예요. 그때 일주일 뒤에 그 계장님이 그 수행한 거, 실행한 거 실행했지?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네, 했어요. <laughs> 내가 행동을 했으니까 수행을 했죠. 그게 아니라 그거를 공문서를 보냈느냐 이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 보건소니까 다른 보건소로 보냈느냐 아니면 본청에 보냈느냐, 본청, 이게 시청을 본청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본청에 보냈느냐 이거죠. 근데 제가 어떻게 보내는 건데요? 기가 막힌 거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우편으로 보내든지 인편으로 보내든지 보내는 걸 수행 또는 실행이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서랍 속에 딱 직관이 집어넣고 엄청 혼났던 기억이 납니다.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라 여러분도 그럴 거예요. 처음에 보건소 가시면 뭐 행정이 행동 올라갔고 하나부터 열까지 다 걸릴 겁니다. 그래서 제가 맨날 수업하는 도중에 하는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드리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가서 어설프지 말라고요. 근데 한 번 이게 책을 잡히면 엄청 많이 책 잡힙니다. 그리고 행정도 모르는 게 유치원은 나왔느니 안 나왔느니 이러면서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우리 보건행정은 정말 학문으로만 끝나면 절대로 안 돼. 왜냐면 현장에서 할 게 여러분은 행정가시잖아요. 이러다 보니까 수업 시간 내내 제가 잔소리 겸 하는 것을 머릿속에 좀 기억을 하셨다가 그 다음에 가서 실행에 좀 옮기셨으면 좋겠습니다. 하여튼 그거. 자, 그래서 이제 제가 계속해서 얘기하는 게 보건행정은 굉장히 단어 뜻도 너무 어렵고 그리고 또 외우기도 힘들고 어떻게 두 가지 다 갖고 가셔야 돼. 암기도 하셔야 되고 단어 뜻풀이도 하셔야 되고 그리고 현장에서 이게 어떻게 접목이 될지도 다 알고